자, 보면은 문제는 지금 얘는 아니고, 자, 얘야, 얘. 자, 일단 보자. 자, 이거부터 일단 하자. 자, 얘를 보면은 보면은 지금 <clears throat> 팔에 이 엑스 마이너스 세제곱과 이의 십이 마이너스 엑스제곱이 같다라고 돼 있잖아, 지금. 맞지? 그런데 이 팔은 지금 뭐야? 팔은 팔은 뭐지? 이의 거듭제곱이지.
네.
아니, 팔은 이의 거듭제곱이야. 팔은 이의 거듭제곱. 그러면 얘를 어떻게 푸느냐? 팔을 일단 이의 거듭제곱으로 고쳐주는 거야. 팔은 이의 뭐야? 이의 세제곱에 어떻게 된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의 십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에 어떻게 된다? 육 엑스 마이너스 구는 이의 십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래서 어떻게 된다? 밑이 똑같잖아. 그럼 지수가 똑같으면 된다고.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구랑 십이 마이너스 x가 같으면 되는 거야. 그럼 넘기면은 칠 엑스는 넘기면 이십일이 되겠지. 그래서 삼이 된다. 알겠어? 자, 저래 풀면 된다. 두 번째 문제는 봐봐. <clears throat> 지금 얘는 지금 뭐니? 지금 나누기지.
네.
맞지? 나누기지. 나누기면 어떻게 돼? 지금 삼에 뭐가 된다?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 나누기 삼의 a 플러스 일 제곱은 팔십일은 어떻게 돼? 삼의 네 제곱이지. 맞지? 나누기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빼기가 된다 그랬잖아. 빼기가. 그래서 삼에 뭐가 된다? 삼 에이 마이너스 일 빼기 뭐가 되는데 a 플러스 일 뭐 이렇게 괄호 해주자. 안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가면 삼의 네 제곱 이래 될 거 아니야. 그럼 역시 삼, 삼으로 똑같기 때문에 지수 삼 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은 사지. 그럼 풀면은 삼 에이 마이너스 a는 이 에이 아니야. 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지. 넘기면 플러스 이가 돼서 육이 될 거 아니야. 맞지? 따라서 a는 얼마다? 삼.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얘도 봐봐. 이백십팔 번 이거는 끝까지 안 풀어주는데, 아, 이것도 안 풀어줄까? 지금 구도 삼의 거듭제곱이고 이십칠도 삼의 거듭제곱이야. 구는 어떻게 돼? 구는 삼의 제곱에 뭐가 된다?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에이제곱 나누기 삼의 세제곱의 제곱이 어떻게 된다? 삼의 십육 제곱이지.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돼? 삼의 이, 사, 팔 더하기 a 빼기 육이 얼마니? 삼의 십육 제곱 아니야.
맞지? 산수 문제지. 맞아? 이, 사, 팔 아니야.
네.
곱하기니까 더하기지.
네.
나누기니까 빼기 아니야. 육. 했더니 삼이 십육 제곱이 되는 거야. 알겠지?
네.
자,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뭐 얘는 그냥 풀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옆에 그 두 번째 유형. 자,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앞서서 봐봐. 저 문제를 풀기 앞서서 우리는 뭘 생각하면 되냐면은 뭘 생각하면 되냐면 x 플러스 x 플러스 x는 얼마지?
삼,
삼 엑스지. 얘는. 얘는 삼 엑스야. 맞니? 그러면 이의 이십 제곱도 계산돼 안 돼? 얼마인지 모르잖아. 너무 커서. 그럼 이 이의 이십 제곱이라는 이 수를 머릿속에 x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럼 x 더하기 x 더하기 x 더하기 x지. 그럼 어떻게 되지?
사,
사 엑스지. 그럼 사 엑스라는 얘기는 사 곱하기 x라는 얘기 아니야?
네.
그러면 사 곱하기 어떻게 된다? 이의 이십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사는 뭐니? 이의 제곱이지. 이의 이십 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의 이십이 제곱. 이 번이 답이 되겠지. 맞지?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거야. 뒤에 보면 시험 유형에 나온다. 자, 지금 요게 나와. 요게. 요게 시험 역수를 잘 나오는 거야. 위에 것들은 이제 풀어보면 되는 거고. 알겠지? 풀 수 있겠지 이거. 이거 어떻게 돼? 얘는 사의 제곱이 네 번 곱해졌어.
네.
그럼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아니야.
네.
그럼 얘는 팔이지, A는.
네.
B는 어떻게 돼? 사지. C는 어떻게 돼? 사의 제곱이 몇 번 더해졌어?
네 번,
더하기 아니야, 더하기. 맞지? 더하기일 때랑 곱하기일 때랑 헷갈리면 안 돼. 얘는 어떻게 돼? 사의 제곱이 몇 개 있다? 네 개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C는 삼이라고. 알겠어? 자, 그걸 풀면 된다. 자, 그러면 밑에 거 봅니다. 이제 이거. 자, 여기 시험이 나오는 거야. 여기 시험이 나온다. <clears throat> 하나씩 하나씩 보면 똑같은 거야. 봐, 사의 여섯 제곱이 몇 번 더해졌어?
네 번,
네 번. 그러면 사 곱하기 뭐가 돼? 사 여섯 제곱 분의 삼의 여섯 제곱 몇 번 곱해졌어? 세 번 곱해졌지.
세 번, 네.
곱하기 얼마야? 삼의 일곱 제곱 분의 이의 여섯 제곱 몇 번 곱해졌어?
두 번,
두 번 곱해졌잖아. 그럼 얘 삼의 일곱 제곱이지.
네.
그럼 얘 날아간다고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사의 일곱 제곱분의 이의 일곱 제곱이야. 요거 약분 될까 안 될까?
된다.
어떻게 되지?
진수, 그거, 칠,
어? 어떻게 되지 이거?
어,
이거 약분 안 돼.
안 돼요.
알겠어? 약분 안 된다. 알겠니?
네.
자, 여기서 일단 애들이 약분해서 틀린 애들도 있어. 얘는 사가 일곱 번 곱해진 거고 얘는 이가 일곱 번 곱해진 거야. 약분 되니 이게? 약분은 돼. 물론 약분하려면 약분할 수 있어. 자, 사는 어떻게 돼? 이의 제곱이지 얘는.
네.
그럼 이의 십사 제곱 분의 이의 일곱 제곱이야. 이거는 약분하면 어떻게 될까?
음,
이거 약분하면 어떻게 되겠니?
십사분의 칠.
십사분의 칠?
네.
어떻게 될까 이거?
이분의 제곱분의 이 제곱분의
어? 이 제곱분의 일?
어,
걔 봐봐. 이의 십사 제곱이라는 의미가 뭐야? 이가 열네 번 곱해져 있는 거야. 이의 일곱 제곱은 이가 몇 번 곱해진 거야?
일곱.
일곱 개. 그러면 이 분자에 있는 이 일곱 개랑 분모에 있는 이 일곱 개가 날아가는 거야. 그럼 어디에 뭐가 몇 개 남니?
밑에 일곱 개, 아래 일곱 개.
어? 어디? 어, 맞지? 이거 이래 되잖아 앞에서. 이의 일곱 제곱 나누기 이의 십사 제곱 아니야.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의 마이너스 칠이지.
네.
그게 이의 일곱 제곱분의 일이라고. 알겠어? 이거 헷갈리면 안 돼.
네.
됐니? 자, 요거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 문제야. 요거는 쌤이 따로 찍어야 된다. 잠시만 있어봐. 어, 안 찍혔나?